방송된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에서 미스터트롯 칠 터길이라는 로 힘들어하는 시청자들을 위로하기 위해 전화 연결과 라이브 공연을 선사했다. 이날 경기도에 사는 프리지아라고 자신을 소개한 시청자와의 전화가 연결됐다. 해당 시청자는 키는 백칠십오 센티미터 이상, 눈이 큰 남자가 이상형이라고 밝혔고 트롯맨들은 앞다투어 자신에게 걸린 전화인 것 같다고 설레발을 쳤다. 이내 시청자는 김호중의 팬이라고 밝혔고 김호중은 환호했다. 이에 붐은 프리지아님이 김호중과 같은 남자라면 무조건 결혼하고 싶다고 했다더라고 말하며 두 사람의 러브라인을 부추겼다. 또 구십사 점을 넘으면 프리지아님께 선물을 줄 수 있다는 김호중의 말에 혼수가 먼저 들어간다고 몰아갔다. 하지만 김호중은 남자친구와 이 주 전에 헤어졌다는 시청자의 말에 사랑이 굉장히 빨리 변한다면서도 사랑이 다른 사랑으로 잊혀진의 한 구절을 불러 시청자를 위로했다. 이어 김호중은 신청곡 구창모의 희나리를 열창했고 임영웅, 장민호 등은 악기를 부는 척 무대를 도왔다. 트롯맨들의 지원 사격에도 김호중의 점수는 팔십이 점 최저점에 그쳤고 선물 증정에 실패했다. 이. 더 킹 이민호, 김고은의 내 황후로 맞이하겠다. 김고은 미친놈 당황. 십팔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세금토 드라마 더 킹 영원의 군주에서는 이곤이 대한민국에 남기로 결심했다. 팔 세 때 겪은 역모의 밤으로 대한제국 삼 대 황제가 된 이곤은 그날 의문의 남자가 떨어뜨린 신분증 속 대한민국 형사 정태을을 이십오 년이 지난 뒤 평행 세계를 넘어 대한민국에서 만났다. 이곤은 드디어 자네를 보는군. 정태을 경위라면서 정태을을 안았다. 그러나 정태을은 지금 경찰한테 뭐 한 거냐? 구호했고 이곤은 인사다. 반가워서. 정말 존재하고 있었어. 이십오 년 동안 여전히 경위고라고 했다. 이곤은 나는 대한제국의 황제이고 수상한 자를 쫓다가 이곳에 왔다면서 잠시 당황스러웠지만 천천히 다시 생각해보니 아마도 이곳은 평행세계인 것 같다고 했다. 정태을은 이곤이 평행세계를 언급하며 알 수 없는 말을 늘어놓자 뭐지 이반만 미친 새끼는? 이라면서 이곤이 팔 꺾은 뒤 경찰서로 데려갔다.
정태을은 이름을 이야기하지 않은 이곤에 강제로 지문을 채취했다. 유치장에 갇힌 이곤은 대한민국 경찰청 민원실 사회복무요원 조은섭을 보고는 영화라며 불렀지만 조은섭은 와 저라노라며 지나쳤다. 이곤이 지문 채취 결과 그의 신원이 나오지 않은 상황. 이곤은 지문 조회 결과 내 신원이 아무것도 안 나왔군. 그 이야기는 즉 나는 이쪽 세계는 없는 사람이겠고라며 두 세계가 완벽히 똑같지 않다는 이야기겠군이라 했다. 그는 내가 여기 없듯 자네도 내 세계에는 없었다. 자네의 소속은 의아했고 사진과 생년월일이 유일한 단서였다고 했다. 그러면서 이곤은 정태을에게 궁금했고 자주 생각했고 실물이 낫고라며 아까 그 청년 내 세계에는 근위대 대장이다고 했다. 정태을은 증거 대봐라고 하자 이곤은 자세 앞에 있잖아. 내가 다른 세계에서 와버렸는데라 했다. 이곤은 다이아로 된 자신의 단추를 팔아 호텔 스위트룸을 잡고 그곳으로 조은섭을 불렀다. 이곤은 조은섭에게 어린 시절 사진이 있느냐고 물었고 그의 사진을 확인하고는 역시 평행세계가 맞았다고 했다. 이곤은 정태을의 집에 맥시무스를 부탁했고 분노한 정태을은 이곤을 찾아갔다. 이곤은 먹이는 것도 빗질도 내가 하겠다. 당분간만이다. 내 세계로 돌아가기 전까지만이라고 부탁했다. 정태을은 네 세계로 언제 갈 건데? 그것부터 정했어야지라고 했고 이곤은 나중으로 미뤘다. 난 자네랑 이렇게 있는 게 좋거든이라고 했다. 한편 금춘왕 이림은 걷지 못하는 아이의 엄마에게 무슨 기도를 했느냐고 물었다. 아이 엄마는 아이가 걸을 수 있게 해달라고 했다고 했고 이림은 당신 아이가 걷게 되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대신 저 아이들의 다리를 절개할 수 있다. 기도를 바꿔보시겠습니까? 라고 했다. 이후 라디오를 통해 하굣길에 무단 횡단을 하던 초등학생 세 명이 트럭과 충돌해 크게 다쳤다. 세 명의 학생은 모두 완치는 어려운 상태라고 했다. 그 시각 조영은 시계 토끼를 봤다는 이곤이 말을 떠올린 뒤 그때 토끼 옷을 입은 남성을 발견해 그를 쫓아갔다. 그러나 그는 학생이었다. 이후 조영은 앞서 조정 경기장에 있었던 한 여성을 찾아갔고 그녀의 카메라 속에서 이림을 발견했다. 이곤은 김태을을 찾아갔고 그녀를 쫓아가려 했다. 그러나 김태을은 따라오자 말라면서 혼자 갔지만 이내 돌아왔다. 이곤은 날 이렇게 대하면 안 된다. 내가 너무 섭섭하다. 왜 날 두고 가? 이 세계에서 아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다라 했다.
그러자 김태을은 왜 이 세계에 아는 사람이 나밖에 없는데 당신은 왜 날 아는데 라고 했고 이곤은 이십오 년 전에 당신 신분증을 얻었다고 했다. 그러나 김태을은 나는 그때 다섯 살이다. 이십오 년 전에 내 신분증을 어떻게 줍냐. 당신 망상이다면서 가족에 대해 물었다. 이에 이곤은 나 아직 미혼이다. 직계가족이 없다는 뜻이다. 해서 아무 중요한 결정을 했다면서 내가 당신을 내 황후로 맞이하겠다. 자네가 방금 이유가 됐다. 내가 이 세계에 발이 묶일 이유라고 했다. 그러나 김태을은 뭐지, 반만 미친 줄 알았는데 다 미친놈이네라며 당황하며 방송이 마무리돼 궁금증을 자아냈다.